이 별이란건 있잖습니까? 개쩌는 부분이 있습니다. 해는 너무 밝고 달은 너무 비참하죠. 그야 달은 열등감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요. 별은 다릅니다. 아마 다를거에요. 그네들은 자기 항성계에서는 태양보다 빛날 테니까. 이게 길이란 건 있잖습니까? 참으로 잔혹한 부분이 있습니다. 한길로 늘어선 인간들은 결국 도태되죠. 한줌의 정상인과 대다수의 패배자들. 세상은 그들에게 말해요. 너 말고도 일할 사람은 많아. 너 말고도 살아있을 인간은 많아. 이게 새벽이란 건 있잖습니까? 황홀한 부분이 있습니다. 남빛과 보랏빛으로 물든 밤하늘에 은을 얼음으로 베어낸 것 같은 은하수를 보세요. 너무 황홀해서 각막이 시린데 어찌 눈을 감을 수가 없어요. 순간이여 멈추어라. 순간이여 멈추어라. 너는 아침 전의 어둠이 아니라 그저 새벽이라.